어렸을 때 감성이 되게 깊었나 봐. 여기 보면 사진에다가 다 써놨거든?
어.
이제 불행, 불행은 없어지면 좋겠어요 라는 막 이런 말도 써놓고, 애가 초등학생일 거 아니야, 이, 이때.
음.
근데 희망을 가져요. 많이 가질수록 좋아요. 이루어질 수 있어요. 막 이런 걸 써놨더라고. 근데 이건 너무 감, 감동적이라 내가 자랑하고 싶다.
음.
이건 내가 못 읽겠어. 슬퍼가지고.
어떤 거요? 우리 그러면 신랑분이 한번 읽어주세요.
헐.
오른쪽?
음, 너무 슬퍼.
엄마야?
사랑하는 엄마, 비록 우리 네 사람이 한 사람의 자리는 비어 있지만 우리 서로서로 그 한 자리 채워주며 꿋꿋이 살아요. 행복하게 사랑해요, 엄마. 보고 싶어요.
오, 엄청 슬퍼.
참 예뻤지.
엄마랑 떨어져 있을 땐가 봐.
어, 당시 같이 예, 예.
어, 할머니랑 있을 땐가 봐.
되게 예뻤던 것 같아.
초등학생 때, 그러니까 엄마가 보고 싶으니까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렇게 정리하면서 썼나 봐. 그랬던 기억이 나네. 제가 지금 생각하면 엄마가 타지에서 돈을 보내주고 할머니가 계속 케어해주는 상황이었는데, 근데 할머니가 예전에 길을 지나가다가 친구들이랑 제가 막 걸어가고 있었는데 할머니가 모른 척을 하는 거예요, 저를. 그래가지고 할머니 뭐야, 왜 나 못 봤어? 이랬더니 할머니가 너가 창피할까 봐 그냥 지나갔대요. 그래서 나 할머니 하나도 안 창피해. 나 할머니랑 사는 거 창피하지는 않아. 근데 엄마랑 떨어져 사는 게 싫은 거야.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다른 친구들은 엄마 아빠랑 살고 있는데 나는 왜 아빠가 없을까 이러고 나만 그렇게 하는 것 같아서 그런 게 싫어서 사춘기도 진짜 반항 많이 했던 것 같아요.